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네, 오랜만에 지금 또 영상을 최신 영상이 올라가게 되었어요. 네, 오늘은 단순한 저의 서경욱 팀장의 출고 기록이 아닌 새로운 차량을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기다리셨죠? 바로 2022년형 All New 링컨 노틸러스 차량이고요. 말들이 많았죠. 노틸러스가 과연 어떻게 변할 것인가. 그리고 이 시장에서 이 지금 대형 SUV는 아닌데 5인승 SUV에서 많은 관심이 많으셨어요. 네, 노틸러스. 지금 이제 곧 만나보실 텐데요. 지금 궁금하신 부분이 지금 계약을 하시면은 과연 이 링컨 노틸러스는 언제 받으실 수 있냐? 이건 뭐 가장 중요하겠죠. 지금 뭐 pristine white라고 해서 화이트 색상이 100대, 한 150대가량 예약이 되어 있어요. 많죠. 엄청 많아요. 화이트 색상, 그러니까 시트 같은 경우가 ebony rost라고 해가지고 요렇게 이제 브라운 계통으로 해가지고 블랙과 브라운의 그런 이제 투톤식의 이 ebony roast 색상이 있고요. 그리고 all black, 블랙 시트 색상이 있고 sandstone 베이지 시트 색상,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시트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외관 색상은 많이들 아시는 pristine white, 그리고 블랙, 그리고 silver radiance라고 이제 실버 은색깔, 그리고 버건디, white blue라고 해서 약간 좀 하늘색 빛깔 나는 색상 그렇게 있고요. 자세한 거는 제가 색상표를 좀 보여드리면서 그렇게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은 새롭게 그 전 모델이랑 어떻게 어떤 점이 좀 변경이 되었고 어떻게 생겼느냐, 이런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포드 익스플로러에 이어서 또 링컨 노틸러스 블랙 에디션도 관심 많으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지금 제게 계약을 넣어주시고 기다리고 계시는 우리 동반자 고객님분들 진심으로 깊은 감사드리고요. 원래는 이제 4월부터 지금 물량이 풀릴 예정에 있었으나 조금 4월에도 들어오긴 하는데 좀 소량씩 들어올 것 같아요. 그래서 링컨 노틸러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조금 빠른 그런 선계약을 해서 물량 선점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ll because of you.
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네, 오랜만에 신차 소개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형 링컨의 노틸러스 차량이고요. 지금 가격은 약간 소폭 정도 상승을 했어요. 근데 모든 저희 브랜드뿐만 아니라 모든 브랜드 자체들이 이제 뭐 미국 반도체 시장 그런 물가 상승률로 인해서 가격이 오른 부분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가격이 6,890만 원이고요. 이게 지금 풀 옵션 가장 최상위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살짝 바뀐 부분이 전면 그릴이 이 링컨 엠블럼을 형상한 이런 쫙 멋있게 이제 되어 있는데요. 이게 모양이 약간 좀 바뀌었어요. 약간 좀 튀어나오면서 이 약간 좀 뭔가 좀 더 고급스러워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은 들어요. 링컨의 에비에이터 모델, 리저브 모델이랑 비슷하지만 다르다고 보실 수 있고요. 이 크롬 라인 같은 게 조금 변동이 됐습니다. 이 하단에 이 크롬 부분이랑 안개등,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다 좀 하이 글로시로 좀 되어 있거든요. 이런 부분이 조금 좀 바뀐 그런 부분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 언뜻 보시기에는 뭐 똑같네, 그냥 그대로 나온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신 부분도 있겠지만 그래도 살짝 변경이 되었다는 점. 그리고 이 지금 제 고객님분 중 한 분이 지금 링컨 노틸러스 지금 블랙 에디션을 기다리시는 고객님도 계시는데 이 전면 그릴이 바뀔 거예요. 멋있게. 그거는 제가 나중에 출고 기록 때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라이트랑 이 안개등 부분 보시고요. 휠도 보시면은 모양새가 좀 바뀌었고요. 얘가 지금 컨티넨탈 지금 끼워져 있고 21인치 지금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265, 40, 21인치 휠이고 컨티넨탈 휠 모양 좀 바뀌었고요. 그리고 사이드 보시면은 이 하단에 지금 크롬이 쭉 되어 있고 노틸러스 음각으로 해서 이제 이니셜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링컨 브랜드의 뭐 시그니처이기도 하죠. 네이밍을 이 측면에다가 뭐 뒤에 무슨 노틸러스 뭐 이렇게 써 있는 게 아니고 링컨 에비에이터든 코세어든 노틸러스든 내비게이터든 이 측면 쪽에 이 차량의 이름이 이렇게 들어간다는 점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 시트를 보시면은 에보니 로스트라는 시트예요. 예전에 그 테라코타라는 시트랑 조금 비슷한데 색상 자체가 조금 연하게 바뀌었고요. 블랙이랑 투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예전에 이 우드 트림 자체가 굉장히 촌스러워가지고 여기를 다 wood wrapping을 하고 막 그랬는데 지금 하이 글로시로 해서 굉장히 좀 세련되고 좀 심플하게 나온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지금 시트 같은 경우에는 조절이 이렇게 많이 되죠. 머리 부분 같은 경우 머리 조절하고 머리도 앞뒤로 움직이고 등받이 조절에 뭐 이제 앞뒤로 조절하는 거, 그리고 요거 허벅지를 딱 잡아줘가지고 고속 장거리 운전해서 굉장히 편하게 운전할 수 있는 요 허벅지 라인도 앞으로 뒤로 움직이게 되고요.
이런 부분들이 또 하이 글로시로 전부 쫙 되어 있고, 예전에 그 여기에 있는 기어가 여기 피아노식으로 해서 피아노 건반식으로 해서 기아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링컨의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그니처예요. 예, 모든 저희 링컨 자동차들은 기어가 이런 식으로 해서 피아노 건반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바뀐 게 딱 보면은 이 내비게이션 화면이 어이구 한 화면에 담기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커졌어요. 거의 뭐 두 뼘 가까이 되는 그런 크기를 자랑하는 요즘 디자인식으로 해서 이 내비게이션 화면이 나왔고요. 또 다른 점이 이제 애플 카플레이나 아니면 안드로이드 오토가 기존의 저희 브랜드 같은 경우는 유선으로 무조건 연결을 해가지고 이제 시행이 됐었는데 지금은 무선으로 해서 애플 카플레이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토가 실행이 된다는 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우드로 되어 있네요. 이 부분 wood wrapping 같은 거 하면 좀 이쁠 것 같긴 합니다. 뭐 자세히 뭐 잘 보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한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뭐 위에 이제 헝겊 같은 경우는 알칸타라 그런 걸로 되어 있진 않아요. 그냥 헝겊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리얼 가죽은 아니고 약간 우레탄 재질 비슷한 그런 재질로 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링컨 노틸러스가 제가 생각하는 정말 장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이 등받이, 이 시트가 엄청 푹신푹신해요. 푹신푹신. 이게 그냥 정말 고급 소파에나 소파, 거실에 두는 소파 있죠. 소파에나 이 감촉이 느껴지는 이 푹신푹신 이 덤블링 같은 이 재질이 굉장히 좋고, 등받이가 저희 브랜드 그 어떤 차보다 등받이가 많이 뒤로 제쳐집니다. Legroom 정말 충분하게 되어 있고요. 뒤에는 그리고 뭐 발 뭐 이렇게 막 다는 부분이라서 더러워질 수도 있기 때문에 블랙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오디오 성능 역시 좋죠. 그리고 이 뒤에 라인 같은 경우가 지금은 많은 뭐 자동차 브랜드들이 좀 따라하는 것 같은데 포르쉐도 그렇고 일자형으로 쫙 이어지는 이 테일라이트, 후면 테일라이트가 굉장히 멋스럽고요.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게요. 트렁크는 뭐 당연히 전동 트렁크로 되어 있고 얘는 탈거가 됩니다. 얘는 탈거가 되고요. 트렁크 공간도 뭐 충분하죠. 충분하죠. 그리고 7:3 비율로 해서 2열 시트가 이제 앞으로 이렇게 폴딩이 되는 부분 누르면 폴딩, 그리고 얘도 폴딩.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누울 수 있겠죠. 네, 충분하고요. 닫아 보시고, 역시 Easy Fuel capless 주유구 그냥 이게 열리면 열리는 거고, keyless entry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보시면은 크게 뭐 바뀐 부분은 없어 보이는데 이 핸들에 여기 하이 글로시 부분 들어간 거랑 그리고 paddle shift 들어가 있네요. Paddle shift, 뭐 차선 이탈 경보, adaptive cruise control 다 들어가 있는데 조금 살짝 아쉬운 부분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아쉽게도 좀 빠진 부분이 조금 아쉬운데, 헤드업이 뭐 링컨 에비에이터나 링컨 커세어가 헤드업이 들어가 있긴 한데 솔직히 그렇게 큰 뭐 정보가 뭐 내비가 뭐 헤드업에 나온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이 헤드업 유무는 그렇게 큰 그런 뭐 내가 이 차를 삼에 있어서 큰 그렇게 뭐 차이점 없을 거라고 판단이 듭니다. 링컨 노틸러스 정말 오랜 기간 기다리시다가 이제 드디어 이제 출시가 돼서 많은 고객님분들이 지금 대기를 하고 계시는데요. 아무래도 말씀드렸다시피 pristine white 같은 경우에는 대기가 굉장히 많아요. 뭐 노틸러스 우리나라 사람들이 워낙에 하얀색 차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경향이 없지 않아 생각이 드는데, 지금 블랙 색상 같은 경우에 대기 인원이 약 한 30몇 명 정도, 50명 정도니까 블랙 색상 괜찮을 것 같고요. 얘가 지금 Usher Gray라는 색상이에요. 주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얘 같은 경우에도 한 50명 정도 대기 정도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Silver Radiance라고 해서 실버 은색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한 열 몇 명 정도 계약이 들어간 것 같아요. 은색 같은 경우도 이쁘죠. 인기 많고 차량 관리하기 아주 용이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 차량 색상에 대해서도 고객님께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은 언제든 문의 주시고요. 그리고 빠른 선점만이 이 링컨 노틸러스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따뜻한 봄날, 무서운 이 코로나 속에서도 봄 소풍도 가야 되고 가족끼리 여행도 떠나야 되잖아요. 이 노틸러스와 함께 가족여행 가시는 건 어떠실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랜만에 또 링컨 자동차 링컨 노틸러스 영상을 출고 기록이 아닌 소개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이상으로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